네, 이사주를 해설합니다. 이사주는 병진년에 어, 경자월 임자일 경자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임자수 임수일주가 자월에 자일에 자시에 태어났습니다. 참 보기 드문 사주인데 이 사주도 오행으로는 목이 없습니다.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두 개, 수가 네 개. 음, 물천지라고도 과언이 아닌데 물이 꽁꽁 얼어있는 사주인데 에, 지금 이제 곤명 여자분 사주인데 금년에 마흔네 살. 현재 살아가는 운이 병신대운. 아이고 참 사주 보니까 답답한 사주네요. 아이고 어, 쉽게 말하면 여자로서 독불장군인데 아나무인 앞뒤를 모른다는 식이고, 그런 이런 사람은 독신지로 살아야지 남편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 자식 키우기도 어렵고 남편하고 생활하기도 어렵으니까 전형적인 독, 독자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독신주의다 한번 적었습니다. 어, 그냥 운은 앞으로 그렇게 썩 나쁘지 않아서 어, 좋게 가네요. 운은 좋게 가서 천만다행입니다. 먹고 살고 경제라고는 여유가 있겠다 그렇게 봐집니다. 근데 가장 문제는 오십칠 대운 갑오대운이 문제인데, 아이고 클 때는 목숨이 흉할 정도로 운이 나쁩니다. 아이고 참 어떻게 이렇게 태어났을까요? 음, 이런 사람은 그냥 능력이 되면 경찰, 군인, 운동선수, 법을 다루는 직업 그런 거 등등 하면 좋은데 또 그렇지도 못한가 봅니다. 예, 본인도 익히 잘 알고 있는데 들어서 아는 건지 본인이 그 스타일이 그러는지 음, 십칠 대 무술대운의 남자를 일찍 만나는 그런 사주인데 상처를 한번 받았다고 합니다. 상처를 한번 받으니까 더욱더 마음이 안 열리죠. 그래서 앞으로 사십칠 대운의 남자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쉽지 않은 걸로 봐서 결국은 어차피 독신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봐집니다. 예, 그리고 강단이 있는 여자니까 강하게 사는 살면 되지요. 아주 선하고 약한 사람 같으면 혼자 살면 없지만은 요즘에 뭐 선하든 독하든 다 혼자 살아도 되는 그런 사회가 됐으니까 필연적으로 이 사람은 혼자 살아야 됩니다.
가장 큰 문제가 오십칠 대운인데 오십칠 대운이 너무너무 나빠서 이 사람은 그때 목숨을 담보 정도 해야 될 정도로 운이 나쁩니다. 좌우층이 한 번만 해도 나쁘다는 건데 세 번씩 했으니까 금전 손실이 크다. 내 건강이 문제다. 갑경충 갑경충 하니까 내 건강이 문제다. 문서가 문제다. 짧게는 이 사람이 올해가 기해년이니까 그래도 올해까지는 좋다고 볼 수가 있네요. 내년부터는 운이 나쁘게 가니까 그래도 대운이 지금 삼십칠 대운이니까 지금 신재, 신대운에 와 있는데 신자진 수국을 가지고 있어서 몹시 나쁘다 그래요. 사십칠 대운 앞으로 어 이제 삼 년 있으면은 사십칠 대운으로 오니까 그때 가면 을미니까 어, 괜찮다. 근데 이렇게 이제 여자가 어, 수가 많은 사주는 여성 질환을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예, 여성계 질환을 상당히 안 좋을 수가 있고 신장, 혈관계 신장을 좀 살펴야 되고, 어쨌든 결혼은 둘째 주더라도 개인 혼자서라도 열심히 살면 재밌는 세상이 오는 거고 내가 어떻게 사는가 달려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응원해 드리고 싶고, 어, 결혼 생각을 아예 안 해야지. 결혼 생각하면은 머리 아프니까 혼자 꿋꿋하게 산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되 오십칠 대운 십 년짜리가 몹시 나쁘니까 아, 그때는 각별히 조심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갑니다. 어. 운이 나쁠 때가 문제죠. 운이 나쁠 때가. 예. 예, 육십두 살, 예, 육십두 살 이때가 상당히 운이 나쁘게 보이니까 예, 오십칠 대운에 육십, 육십세 살 삼십팔 년도 이때가 몹시 나쁘니까 각별히 조심해야 되겠다고 주지를 시켜주고 싶습니다. 그냥 성격으로 말하면 이분은 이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욕심도 많고 남은 베풀지도 모르고 양보도 없고 그래서 독불장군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만 아니니까 홀로 독, 혼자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많이 흉한 사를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그러면 사주팔자가 뭔지 이 첨단 시대에 이런 걸 해설하다 보면은 또 잘 맞아 떨어진단 말이에요. 사주는 통계학이니까 이러이러한 사람들이 그렇더라면 대부분 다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이 학문이 이어지는 건데 수천 년 되는 학문인데도 지금까지 쭉 이어지고 앞으로도 이어지리라 보는데 너무나도 몰아치기가 된 사주입니다. 물로 태어났는데 추울 때 추운 날에 추울 시간에 따라 때 어떻게 삽니까? 그 경자 경자라는 것이 기둥이 두 개 있다는 것이 몹시도 나쁘죠. 여러모로 상당히 좋지 않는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으나 그러나 인생살이에 태어난 만큼 최선을 다해봐서 열심히 살아오고 굳굳이 살아야 되죠. 아주 용감하고 씩씩한 여자니까 예, 당당히 살아가시라고 응원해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